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은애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에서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성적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뽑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성적표에서 평균 일 위부터 오 위까지 구분해 보겠습니다. 평균 성적을 먼저 지정합니다. 제목에 들어가서 조건부 서식, 두 번째 상위 하위 규칙에서 상위 십 개 항목을 클릭합니다. 대화 상자가 나오면 다섯 개니까 다섯 개로 구분합니다. 그 다음에 색상 적용할 서식을 고릅니다. 음, 두 번째 노란 색으로 해보겠습니다. 확인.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지정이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합계 점수 일 위부터 삼 위까지 구분해 보겠습니다. 합계 점수를 모두 지정합니다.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서 상위 하위 규칙에 들어가서 상위 십 개 항목 세 명이니까 삼을 입력합니다. 적용할 서식을 선택합니다. 녹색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. 세 명이 구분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합계 점수 셀 안에 막대 그래프를 만들어서 보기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점수를 모두 지정합니다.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서 데이터 막대, 그라데이션 채우기 클릭하면 셀 안에 가로 막대가 생겼습니다. 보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. 이번에는 성적대별로 색상을 구분해 보겠습니다. 평균 점수를 모두 지정합니다. 조건부 서식에서 색조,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클릭하면 점수대별로 색상이 구분이 되어서 비교하기가 쉽습니다. 이번에는 총평균을 기준으로 아이콘으로 상승과 하락을 표시해 보겠습니다. 평균 성적을 먼저 지정합니다. 조건부 서식에서 아이콘 클릭합니다. 그 중에서 원하는 아이콘으로 지정합니다. 그러면 총평균을 기준으로 상승과 하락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